요번에 또 불거진 영주자격자 지방참정권 제도 개편. 이게 뭐 주요하게는 이제 뭐 중국 국적자의 영주권 투표가 아마 10만, 12만 정도 되는데 뭐 10만 가까이가 이제 중국 국적자로 너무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제도 개편이 필요하다는 그런 주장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제가 이야기한 그 대표적인 정치적인 시각입니다.
네.
왜 그 문제를 이민정책에서 다뤄야 되나요? 이민정책하고 외국인 영주권자에 대한 투표권하고는 1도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 문제가 나오니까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잘못된 제도를 바로잡아야 유연성 있는 이민정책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그 참정권 문제를 바로 잡아주고 나서야 이제는 이민정책을 한 발짝 나갈 수 있다. 뭐 이런 뉘앙스로 좀 들리거든요. 이게.
그건 저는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사안을 오해를 하고 있거나 호도를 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왜 이민정책하고 외국인의 참정권하고 직접 연관을 시킵니까?
음.
그리고 그거는 직접적인 그게 참정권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이민정책이 저기 선진으로 된다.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네.
소위 말하는 이민정책의 선진국이라는 나라, 이민정책을 잘하는 나라, 개방적인 국가, 이민국가에서 외국인 영주권자에 대해서, 외국인 주민에 대해서 참정권을 확대하는 추세입니까? 축소하는 추세입니까?
지금 해외
해외 사례로 본다면은. 그건 당연히 지금 몇 나라 없기는 하지만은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사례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걸 주었던 거를 갖다가 지금 현재 주고 보니까 숫자가 점점 많아진다, 또는 특정한 국가에 쏠렸다 해서 그걸 갖다가 취소를 하겠다고 하는 게 그게 시대적으로 흐름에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세계적인 추세에도 맞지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거기서 대표적으로 이야기한 게 지금 상호주의를 이야기했거든요.
네.
자, 12만 명이에요. 지난번 8대 지선에서 투표권을 가진 영주권자가 12만 명 정도입니다.
음.
12만 중에서 약 10만이 중국 국적이었다. 그래서 중국의 국적이 편중돼가 있는데 그 중국을 들여다보니 중국은 외국인 영주권자, 우리나라 국민들 영주권자한테는 투표권을 주지 않더라는 이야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 국민들한테 투표권을 안 주니 우리도 중국 영주권자한테 투표권을 안 주겠다는 이야기잖아요.
그것도 네. 그러니까요. 그 완전히 시스템이 다른데 국가가.
그걸 상호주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상호주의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정말 몰라도 너무 모른다.
<laughs> 어, 네.
어떻게 장관님이 그런 것도 모르고 이야기를 할 수 있냐.
음.
이거는 정치인들이 표를 얻기 위해서 갈라치기 할 때 쓰는 수법이에요. 대표적으로 제가 뭐 실명을 거론하겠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 뭐 청와대에 있는 김은혜 수석이 경기도지사 나왔을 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네.
경기도지사도 그런 권한은 없는 사람이지만은 자기가 표를 얻기 위해서 그걸 갈라치기 수법으로 이야기했거든요.
네. 음. 네.
그 옛날에 과거에 우리가 저기 경상도하고 전라도하고 나눌 때하고 똑같아요.
네.
그러면서 또 일부 중국 그 국민들의 그 반중 정서, 또 조선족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는 그 정서를 가지고 표로 이용을 하는 겁니다.
음. 음.
거기서 들고 나온 게, 자 봐라, 중국 사람이 10만 명이 이번에 투표를 한다더라.
음.
자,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 들고 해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을 당선을 시켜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느냐.
음.
이렇게 부풀려서 이야기하는 굉장히 그 뭐 정치적인 정도가 아니고 그건 해서는 정치인들도 해서는 안 되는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러게요. 그게, 보니까 중국 동포들이 민주당을 지지하기 때문에, 어느 저 유튜브 방송 보니까 저 보수랄까? 뭐 중국 동포나 중국인들이 민주당을 지지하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서는 이 개편하겠다는 것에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막 이렇게 나가고 있다. 그러면서 자꾸 그렇게 몰고 가더라고요. <laughs> 예.
단세포죠. 단세포적이고 그게 제가 말하는 갈라치기 수법이라는 거예요. 상대를 그게 꼭 지금은 옛날에는 지역 감정이라는 게 있었지만 지금은 세대 갈등이라는 게 있어요.
음,
젊은 사람하고 나이 든 사람 기존 기득권층하고 이렇게 싸움을 붙여요. 그래서 그 싸움을 붙인 사이에서 어부지리로 표를 얻으려고 하는 그걸 갈라치기라고 하는데 동포와 비동포, 국적과 중국과 다른 나라 또 이런 거를 갈라치기 하면서 표를 갖다가 확보를 하려고 하는 아주 그 못된 습성이에요.
음,
정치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건데 그걸 왜 법무부의 이민정책이 그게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왜 그걸 끌고 들어가느냐는 거죠.
음,
이민정책하고 외국인 참정권하고는 아무 문제가 없고, 그리고 그 참정권이라는 것도 영주권자에 대한 참정권을 주는 거는 세계적으로 점점점 확대해가는 추세이고, 뭐 맨날 없다고 하지만은 지금 현재 한 45개 국가 정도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음,
전 세계에서 45개 국가 하고 있고, 그런 나라들이 대부분 다 선진국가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가 이민정책이 가장 이렇게 다른 나라 세계적인 수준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음,
우리는 이민정책에 관한 한 후발주자입니다. 중진국 정도 수준이거든요. 근데 선진국 수준들 있는 나라들한테 큰 소리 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민정책을 하면서, 자, 우리도 이민정책을 한 지 얼마 안 되는 나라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이민을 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이민국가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민정책을 국가 슬로건으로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음,
정부 조직에 이민이라는 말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외국인 정책이라 그러죠.
음,
외국인 정책을 하고 출입국 정책이라고 하면서 그 나라에 대놓고 큰 소리 치는 게 하나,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이런 걸 하니까 우리는 세계적인 수준이다 하고 내세우는 게 뭐냐면, 아시아 최초로 우리가 두 가지를 실시를 합니다.
음, 음, 네, 음,
우리나라가. 그게 첫째가 뭐냐 그러면 난민법이에요.
난민법, 아,
예, 난민법은 아시아 최초로 우리가 독자적인 난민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음,
우리가 난민법을 가지고 있는 게 난민이라는 게 국제 질서라든지 국제 협약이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굉장히 협조를 잘하고 인권을 이렇게 많이 보장해주는 그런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난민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우리는 대한민국은 난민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그러면 세계 무대에 나가서거나 이민정책 이런 모든 이런 데 모여도 대한민국은 난민법을 독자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는 것 자체로 가지고 점수를 받아요. 거기에다가 하나 더 받는 게 바로 우리는 외국인 영주권자한테 지방선거 참정권을 줍니다.
네.
아시아 최초입니다.
네.
아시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야, 그 정도로 개방적이고 인권에 대해서 보편적이고 외국인 주민에 대해서 차별이 없는 나라구나.
어떻게 보면 요즘 한창 강조하는 뭐 자유민주주의를 확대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걸 아주 대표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게 내세울 수 자랑거리로 내세우는 선정 과제예요.
예.
그 두 가지가.
음, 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여태까지 자랑을 하고 내세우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장관이 나와가지고 외국인 영주권 제도, 외국인 영주권자 참정권 제도는 잘못된 제도다 라고 발언을 해버리면 이거 어떡하겠다는 겁니까?
음, 음. 그러게요.
이건 잘못된 제도가 아니고 우리가 자랑하는 다른 나라에 자랑하는 제도예요.
네,
오히려 더 확대를 해야 될 부분인데 이게 잘못된 제도, 왜 잘못된 제도자 하고 하니까
네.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거죠. 영주권자 지방 참정권 부여하는 것, 상호주의 없는 외국인 투표권 부여는 민의를 왜곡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요. 그 상호주의라는 말을 거기다 상호주의는 그렇게 붙이는 말이 아니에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참정권을 주면서 영주권자한테 상호주의를 한다고 합시다.
예.
자, 우리나라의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국가의 숫자가 한 100개 나라라고 합시다.
음.
이 100개 나라 국가 중에서 한 10개 나라는 한국 국민들한테 한국 상대적으로 한국 사람이 그 나라 영주권을 가지고 있어도 참정권을 주고, 자, 90개 나라는 안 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10개 나라 국민에 대해서만 우리나라 참정권을 주고 90개 나라 안 준다는 겁니까? 자, 이게 완벽한 상호주의라는 거거든요. 이런 상호주의를 하는 나라는 지구상에 한 나라도 없다니까요.
음.
주면 다 주고 안 주면 안 주는 것이지, 중국이 우리한테 참정권을 안 주기 때문에 우리는 중국 국민한테 참정권을 못 주겠다는 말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음.
중국은 한국 국민, 한국 영주권자한테 참정권을 안 주는 것이 아니고 외국인 전체에 대해서 참정권을 주지를 않고 심지어는 자기 나라 국민들에 대해서도 참정권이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런 나라하고 어떻게 우리가 상호주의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까?
네.
그건 있을 수가 없죠. 없습니다.
네.
안 주던 거를 이렇게 달라고 달라고 하면은 우는 아이 하나씩 주듯이 이렇게 정책이라는 게 나가는 것이지, 기존에 줬던 걸 야, 이거 마음에 안 드니까 너 다시 가져와, 이런 정책을 하는 경우는 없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참정권, 이게 영주권자의 참정권 문제는 세계적인 흐름이라고 했잖아요.
네.
다른 나라들도 우리나라를 부러워하면서 우리나라를 벤치마킹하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확대해 가려고 하는 거를 우리는 거꾸로 상호주의라는
음.
왜곡된 그 해석을 가지고 그걸 회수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는 그 시대적인 흐름도 잘못 읽은 것이고 그리고 정치에 악용하는 것이다.
음, 음.
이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그전에 말씀했지만은 한국 사회에서 영주권을 취득을 하려면은 물론 5년 이상 체류하면 된다 그래서 5년 이상 체류하고도 딱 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얼마나 힘들, 한국에서 영주권 취득하기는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기만큼 힘듭니다.
예. 그렇죠. 준법 다 하지.
예.
법 질서 다 지키지.
그게 소득 수준 돼야죠.
그다음에 다 그렇게 해서 예.
세금 많이 내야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과거 음주운전이라는 한 번이라도 있어도 안 되죠.
네,
이런 걸 엄격하게 따져갖고 영주권을 주고 있고, 그 영주권 주는 비율도 전체 체류 인구 대비 굉장히 적어요.
네, 네, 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럼 그런 거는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릴 생각은 안 하고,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통과해서 영주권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투표권 바로 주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3년이 지나야 돼요.
음, 네, 네,
그렇게 하고 주고 있는 그거를 다시 뺏으려고 그러면 어떡합니까?
음,
다 그거 뺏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것도 하나밖에 없어요. 중국 때문에.
음.
그럼 당연하잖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이민자라든지 이주민이라든지 있는 외국인이 중국인이 제일 많은데 당연히 영주권자도 중국인이 제일 많을 수밖에 없.
근데 보면서 아, 이 법무부가 좀 시대적으로 좀 이렇게 제대로 따라가지 않고 좀 후퇴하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세요?
참 제가 참 제 입으로 그런 평가를 하기가 좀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만은 제가 양심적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우려스러운 이유가 결국은 모든 그 출입국 외국인 정책 본부의 간부들이나 그 정책을 직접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장관이 너무 크게 세게 치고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모두 지금 장관의 입만 쳐다보고 있고 장관의 눈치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네,
그래서 혹시 장관이 아까 그런 참정권 문제라든지 또는 혹은 이민청을 설립하는데 국민적 여론을 갖다가 끌어들인다든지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도 아무도 반기를 들지 못하고 있지 않나.
음, 음,
그래서 너무 장관의 눈치를 보면서 제대로 된 업무 추진을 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